댓글이 하나 있었어요. 어떤 거였냐면 자퇴하고 정시 가겠다. 야, 이거 이래서 뭐 되겠냐. 나는 그냥 학교 때려치고 정시로 그냥 대학 가겠다. 전 이거 보고서 좀 마음이 좀 무거웠었어요. 댓글 보셨어요? 그 장준쌤도 되게 생각이 좀 무거웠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?
지금 현장에서 컨설팅도 하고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것들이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의 비중이 사실 현재도 좀 많이 늘어났다라는 부분입니다. 근데 이제 고교학점제라고 하는 좀 큰 게 또 덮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제 공교육 자체를 좀 불신하고, 이렇게 될 거면 나 어차피 수시 준비 못 할 텐데 하면서 이제 정시로 가는 친구들의 비중이 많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좀 착잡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안타까운 게, 아니 교육부에서는 사실은 이제 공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 학생들의 입시 부담을 줄이고, 고등학교가 지금 사실은 대학교를 가기 위한 어떤 교두보, 어떤 준비의 과정으로 이렇게만 되니까 아이들의 창의성을 또 올려보고 공교육의 정상을 이루겠다라고 한 건데, 오히려 지금 고교학점제의 도입이 혼란만 가중하고 입시 포기까지 이르는.